And now on the same stage, exactly years later.
제이의 비틀즈라 불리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이번엔 비틀즈의 나라 영국을 접수하러 나섰습니다. 에스엔에스 해시태그가 전 세계 트렌드에 오르는 건 이제 일도 아닌 방탄소년단은 삼십일 일에도 BTS on 비지티란 해시태그가 전 세계 에스엔에스를 장악했는데요. 바로 방탄소년단이 영국의 가장 인기 있는 오디션 프로그램인 브리튼스 갓 탤런트의 축하 무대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여유 넘친 퍼포먼스로 심사위원의 기립박수를 받으며 객석은 물론 전 세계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은 방탄소년단. 하지만 여기서 놀라기는 이릅니다. 바로 방탄소년단의 웸블리 스타디움 공연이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웸블리 스타디움은 비틀즈, 마이클 잭슨, 오아시스, 비욘세, 에드시런 등 팝스타들이 거쳐간 곳으로 최대 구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공연장입니다. 최근 신드롬을 일으킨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에서 마지막 장면에 나왔던 라이브 에이드가 펼쳐진 공간이기도 한데요. 세계 팝계의 상징과도 같은 이곳에서 방탄소년단은 유월 일일과 이일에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루만 공연하기로 했던 애초와 달리 티켓 오픈 구십 분 만에 매진되는 열광적인 성원에 이틀 공연을 결정하기로 한 방탄소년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짜리 암표가 등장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단독 공연을 개최하는 최초의 한국 가수이자 유일무이한 아시아 출신 가수인 방탄소년단. 누구도 가지 못했던 길을 걸어가는 일곱 명의 소년을 언제나 응원합니다.